네, 안녕하세요. 과천 서진부동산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 평촌 자이 아이파크에 대해서 이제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순위 줍줍이 나왔죠. 그래서 이제 삼십삼 세대가 나온 거고요. 여기 인곡 삼 지구 이제 분양가 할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안양 평촌 자이 아이파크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예전에 이제 좀 경기가 안 좋았을 때는 계속 미분양이 났다가 지금 현재 좀 뭐 서울 주요 지역 그리고 이제 경기도 과천 쪽 그리고 이제 여기 안양 쪽도 이제 시세가 조금 조금씩 올라가다 보니까 여기 이제 분양을 이제 다시 줍줍을 이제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팔월 이십일일 날 이제 줍줍을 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모집 공고문, 청약 일정, 분양가, 이제 분양 정보에 대해서 좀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가 이제 평촌자이 아이파크가 이제 이십이 년 일월에 입주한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일 년이 조금 지난 아파트인 거고, 이천칠백삼십칠 세대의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커뮤니티도 좋고, 안양역을 뭐 어떻게 보면 도보로 이제 좀 가긴 좀 어려울 수는 있지만, 이제 인접해 있고, 그리고 이제 도보로 통학 가능한 초등학교, 중학교 학군이 다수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교통 호재도 이제 입주로서 실거주로 적합한 단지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길게 이렇게 돼 있는 단지고, 이제 그 안양 그 이마트 맞은편으로 해서 좀 안쪽으로 좀 들어가 있는 단지입니다. 그래서 일 순위, 이 순위 청약 마감 단지로 예비 입주자를 대상으로 추가 입주자를 선정하고 남은 미계약 세대를 공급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청약홈 홈페이지를 통해서 인터넷 청약으로 신청이 가능합니다. 현장 접수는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나이가 있으신 분들은 좀 이제 자녀분들이나 이런 분들에게 조금 도움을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여기가 이제 안양역인 거고요. 그리고 이제 현장 물건지가 평촌자이 아이파크 역입니다. 그래서 대림대학교 옆인 거죠. 대림대학교 옆이고 세대수가 워낙 많다 보니까 여기가 이제 커뮤니티나 이런 것 때문에 인기가 그래도 꽤 많이 있었던 단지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안양 서울 쪽으로 넘어갈 수 있는 이제 도로도 이제 잘 되고 있어가지고 어쨌든 아이씨도 바로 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여기 이제 삼성 래미안 아파트, 그리고 주공 뚜란치 아파트, 그리고 여기 이쪽으로 해서 뭐 메가트리아까지, 이쪽으로 해서 메가트리아까지 있으니까요. 충분히 이제 좀 메가트리아 소형평수랑 한번 비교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단지명은 평촌 자이아이파크고 시공사는 지에스건설입니다. 그래서 비산 일 동에 오백십오 다시 이 번지 일 원으로 지은 거고, 지하 일 층에서 오 층까지, 그리고 지상 이십구 층에서 총 이십이 개 동입니다. 그래서 총 이천칠백삼십칠 세대로 잔여 삼십삼 세대를 이제 무순위 청약으로 공급하는 겁니다. 그래서 세대수 같은 경우는 이제 삼구 타입, 사오 타입, 사구 타입, 오구 타입, 칠오 타입, 팔사 타입, 백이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여기 이제 잔여 세대 동호수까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소형평수 같은 경우는 백십구 동에 많이 몰아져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층수도 저층이 없기 때문에 천일 호, 천이 호, 그리고 이천일 호 이렇게 해서 중간층에서 좀 높은 층까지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래서 분양 일정은 이십삼 년 팔월 이십일일이고 그리고 십일월 삼십일일까지 이제 자-, 공급 일정으로 잡혀져 있습니다. 그래서 무순위 사후 접수로 해서 이제 뭐 청약통장도 필요 없이 아무도 이제 뭐 다 쓰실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당첨자 발표는 팔월 이십사일입니다. 그래서 서류 제출 팔월 이십육일부터 팔월 이십팔일까지 토요일, 월요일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당사 견본주택은 비산동 천백팔십오 번지 그 백십구 동 천팔백사 호 평촌자이 아이파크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계약 체결은 팔월 삼십일일 목요일입니다. 어, 청약 접수일을 확인하시고 당첨자 발표일, 입주 예정 이렇게까지 설명드렸습니다. 그래서 계약을 하시고 약 한 삼 개월 정도 시간을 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십일월 삼십일일까지 이제 뭐 아마 전세도 맞출 수 있겠죠. 전세를 맞추시든가 아니면은 뭐 시-, 실거주 하시든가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투룸이었으면은 정말 이제 인기가 많고 완판이 됐을 것 같은데, 뭐 의왕 에스케이뷰나 이런 뭐 센텀이나 이런 거 보면은 소형 평수들 계속 인기가 많죠. 그래서 푸르지오 저쪽 진흥 아파트, 푸르지오 더샵 같은 경우도 이제 소형 평수들을 조금 이제 구매하시는 분들이 좀 종종 간, 간혹가다 계속, 계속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전체적인 지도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가 안양, 어떻게 보면 만안, 만안구 쪽, 동안구 쪽 이렇게 경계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이쪽 끝쪽으로 위치해 있는 거고, 바로 이제 좀 앞쪽으로 이마트가 있고요. 그리고 안양시청, 안양시립 비산도서관이 있고, 안양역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월판선으로 해서도 여기 생기니까요. 어쨌든 좀 이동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지금 안양 개발 축도를 보시면은 여기 관악대로를 토대로 해서 비산선이 이렇게 인덕원까지 이어지는 이쪽이 메인으로 개발할 곳입니다. 그래서 종합운동장역도 이제 월판선 연결되고 나서 이제 지금 많이 관심도 갖고 있고 재건축도 많이 하고 있는 곳이고요. 그리고 여기 미룡 아파트 같은 경우도 지금 대지 지분도 작고 용적률도 높지만 이제 뭐 평수를 낮추면서 어쨌든 재건축을 진행하려고 하는데 약간 조합장 이슈가 있어서 조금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어, 위, 지리적 위치 그리고 이제 계속 개발 축을 보면 그 서울대 입구에 있는 시, 그 신림 서부선 같은 경우도 안양 쪽이든 과천 쪽이든 어디, 어디든 내려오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안양 쪽으로 뽑는다 하면은 이쪽 비산동 쪽이 되지 않을까라는 뭐 예측도 해봅니다. 그래서 뭐 과천 쪽으로 가면은 뭐 의왕 쪽으로 돌 수도 있는 거고요. 그래서 전반적인 거는 어쨌든 지속적으로 좀 발전 가능성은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어, 이거는 뭐 이제 서울을 이제 빠르게 갈 수 있는 교통 프리미엄, 그리고 이제 뭐 인프라가 뭐 안양 일 번가, 그리고 이제 그리고 이제 롯데백화점이 여기가 안양역에 있었는데 이제 좀 상호가 변경됐죠. 그래서 다른 곳에 넘겨가지고 지금 어떻게 보면은 좀 쇼핑몰 같은 개념으로 바뀌어 있습니다. 그래도 여기 영화관이 있기 때문에 도보로 이렇게 걸어갈 수 있고, 이마트 가깝고, 그리고 안양 중앙시장에 이제 과일이랑 이제 회 같은 게 좀 싸죠. 그래서 이렇게 남부시장도 이용이 가능하다. 이런 게 있는 거고요. 안양 일 번가가 이제 예전에는 엄청 학군이 좋, 아니, 그 상권이 좋았어서 뭐 젊은 분들이 많이 이용을 했는데, 그 일 호선 라인 축으로 해서 좋은 곳이 너무 많이 생기다 보니까 상권이 분산됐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지금 상권이 좀 거의 좀 어려, 어려워진 상황인데, 어쨌든 좀 많이 이렇게 시에서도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좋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거고요. 그래서 뭐 학군으로는 안양 동초, 인곡중, 양명고, 대림대학교가 인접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여기가 이제 안양이 그래도 학군이 유명한데, 그래도 여기는 좀 그래도 나쁘지 않은 학군이고, 그리고 대림대학교가 이제 자동차학과가 되게 유명하죠. 그래서 자동차학과 지원하시는 분들도 여기 많이 가시고 싶어 하시는 곳입니다. 그래서 평촌 학원가도 어떻게 보면 버스를 타고 편하게 이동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뭐 여기가 어쨌든 숲세권이다 보니까 자연을 이제 그린 프리미엄 이렇게 보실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관악산 자락에 이제 끝자락에 위치해서 안양천, 학의천, 그리고 관악산 산림욕장 등 풍부한 자연환경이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앞에 보면은 여기 이제 그 자연 그 자전거 도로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제 타고 백운호수 쪽으로 가면은 백운호수 쪽으로 자전거 도로로 이용해서 갈 수가 있고, 한강 쪽으로 가면은 저쪽 서울 구로 쪽 지나가지고 한강 쪽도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라이딩 할 수도 있는 좋은 위치에 입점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신청 자격으로 보시면은 입자 모집 공고일에 의해서 국내에 거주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요건이 아예 없습니다. 그래서 청약통장도 쓰지 않는 거고요. 그리고 일 인 일 건만 청약 가능하고 백 퍼센트 추첨제입니다. 재당첨 제한 없고 거주 의무 없습니다. 그래서 전세도 당연히 놓을 수 있고, 전매 제한은 소유권 이전 등기일까지, 그러니까 분양권 상태에서 팔 수는 없다는 거죠. 그래서 계약금 십 퍼센트에 잔금 구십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여기 배치도 보시면은 지금 삼구 타입 같은 게 이렇게 연한 분홍색입니다. 그래서 백십구 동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워낙 대단지다 보니까 이렇게 한쪽으로 몰아놓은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여기를 임대는, 임대 수요는 좀 뭐 방 하나, 거실 하나다 보니까 충분히 많이 찾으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새 좀 신혼부부들도 좀 작게 시작하실 분들은 어, 괜찮게 좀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제 안방, 그리고 주방, 그리고 거실, 이렇게 발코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주변 시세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지금 전세가가 한 이억 후반 정도 됩니다. 그래서 분양가 대비 한 일억 정도 조금만 더 있으면은 어쨌든 취득하실 수 있는 물건입니다. 그래서 주변은 사실 이게 삼십구 타입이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삼구 타입으로 정확히 비교할 수 있는 게 래미안 안양 메가트리아입니다. 그래서 삼구 타입이 지금 삼억 구천, 삼억 팔천구백만 원 정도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분양가랑 여기 래미안 안양 메가트리아랑 시세가 비슷합니다. 근데 어쨌든 메가트리아는 좀 연식이 십 년 이상 된 곳이고 여기는 이제 뭐 일 년 조금 넘은 곳이기 때문에 뭐 직접적인 뭐 가격 비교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십삼 년 팔월 십이일이죠. 그래서 여기 백십육 동 십일 층 중층을 삼억 팔천구백에 매수하셨습니다. 어쨌든 소형 평수도 매매는 꾸준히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십삼 년 칠월에 이십오 일, 이십 일, 십오 일 이렇게 해서 삼억대 후반, 초반 이렇게 저층은 삼억 이천, 그리고 중고층은 삼억 팔천까지, 삼억 구천까지 이렇게 됐습니다. 어쨌든 이게 보통 자녀 이제 증여용으로도 좀 많이 활용하는 것 같고요. 요새는 작은 평수 같은 경우. 그리고 아니면 신혼 부부들도 어떻게 보면 내 집 마련의 꿈을 좀 이루려고 이제 방 하나, 거실 하나 이렇게 작게 시작하시는 분들도 있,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안양 메가트리아 같은 경우는 이제 이천십육 년에 준공이 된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한 칠 년 정도 됐죠. 그래서 한 십 년이 조금 안 된 단지입니다. 그리고 여기 평촌 래미안 푸르지오죠. 여기는 이제 지은 지가 얼마 안 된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이십일 년 십일월에 이제 준공이 난 거고 총 천백구십구 세대입니다. 그래서 오구 타입이 이제 칠억 구천오백에 이십삼 년 유월에 실거래가 된 겁니다. 여기 보시면은 힐스테이트 비산 파크뷰도 이십삼 년 사월 이십사일 날 오구 타입이 오억 구천오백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한번 주변 시세를 비교 판단하셔서 나는 이제 좀 청약을 하고 싶다 하시면은 좀 고민하시고 신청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분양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약금 십 퍼센트에 잔금 구십 퍼센트, 그래서 삼 구 타입의 총 공급 세대수 삼십삼 세대입니다. 그래서 십 층부터 십오 층까지가 열여덟 세대고 십육 층부터 이십일 층이 열다섯 세대입니다. 그래서 총 분양가가 삼억 구천팔백, 삼억 구천구백입니다. 그래서 무상 옵션으로는 시스템 에어컨 두 개소, 침실, 거실, 그리고 엔지니어 스톤 주방 상판, 욕실 비데, 전동식 빨래 건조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청약으로 무조건 안전마진이 있냐 하면은 사실 모르겠습니다. 장기적으로 뭐 투자하시기에는 나쁘지 않은 물건이라고 보여집니다. 여기 접수는 청약홈에서 이제 홈페이지에서 가능하신 거고요. 어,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뭐 여기 관심 있게 지켜보셨다가요, 신청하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여기 유튜브 댓글에 여기 지금 제가 읽고 설명드린 사이트 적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셔서 평촌자이 아이파크 홈페이지 가시고 입주자 모집 공고문도 올려드렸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음, 다음엔 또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